자, 그 문자식 그 유제풀이 한번 해봅시다. 예제 이 번. 자, 곱하기와 이제 나누기를 생략해서 어, 나타내라는 얘기지, 그지? 자, 그럼 요거는 일단 나누기, 그러니까 빼기가 중간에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나눠야 돼, 반드시. 그 다음에 여기는 숫자가 먼저 앞에 와야 되니까 이에이가 되고, 요건 어떻게 돼? 곱하기로 고치면은 마이너스 b분의 일이어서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b분의 a가 되면 된다. 자, 일단 두 번째 요것도 더하기가 있으니까 두 개 먼저 해서 삼 에이. 요거는 나누기라서 얘가 나, 어, 내려가야 되는데 두 개가 뭉탱이로 내려가야 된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플러스 얘 같이 분모로 되고 분자가 사가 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항상 더하기 빼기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돼. 곱하기 나누기 지네끼리 먼저 해줘야 되고, 얘도 자기네끼리 해줘야 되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 일에서는 마이너스 일은 생략을 하는 거랬지? 그러면 b는 내려가고, 일단 나누기가 있는 거는 나누기 뒤에 있는 거는 분모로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돼야 되지. 이 마이너스는 여기다가 붙여도 여기다가 전체 다 붙이는 게 분모로, 어, 분수로 나타낼 땐 더 좋아요. 요거는 여기에 통째로 플러스고 통째로 분모로 내려가 되니까 c 플러스 일분의 c 이래주면 되겠지. 자, 네 번째는 다 곱하기 나누기로 돼 있네. 그지? 그 마이너스 오, 뭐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할 게 없지? 곱하기 a분의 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로 고치니까 역수로 해서 플러스, 아, 곱하기 b. 자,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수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어, a가 분모네. 그리고 b는 분자네. 그래서 이에이분의 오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유제 오 번 정가가 X인데 삼십 퍼센트를 할인했대. 그때 가격이 얼마냐? 자, 삼십 퍼센트 할인했어. 그러면 칠십 퍼센트만 받겠지? 이 가격이 칠십 퍼센트만 받겠지? 칠십 퍼센트라는 거는 백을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이잖아. 전체는 얼만데? X에. X에 칠십 퍼센트다 해서 좀 계산을, 어, 영 점 칠 엑스, 뭐 십분의 칠 엑스 해줘도 되고, 소수로 나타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가가 사만 원인데 Y 퍼센트를 할인을 했대. Y 퍼센트, 이처럼 딱 숫자가 안 나와줬으니까 거꾸로 생각해야 돼, 우리. Y 퍼센트를 할인했으면 받는 게 얼마냐? 몇 퍼센트냐? 이거지. 얘가 삼십 퍼센트를 할인했으니까 백에서 삼십 퍼센트 빼서 칠십 퍼센트만 받았잖아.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얘처럼 사만 원인데 사만 원 중에서 얼마만 받느냐? 백 중에 퍼센트니까 일단 백 중에 Y 퍼센트를 할인했으면은 백에서 Y를 빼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거꾸로 숫자를 넣고 생각하면 훨씬 이해가 쉬워. 어, 얘가 삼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 할인했으니까 칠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는 어떻게 나오냐? 백에서 삼십 퍼센트를 뺐으니까 나온다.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해줘야 되겠지? 요거는 백, 백 두 개 나눠주고 사백 괄호하고 백 마이너스 Y다. 이렇게 원. 자, 얘도 원이라고 써줘야 되겠지, 단위는. 이렇게 놔도 상관이 없고 전개를 분배를 해가지고 사만 마이너스 사백 와이 원이다. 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것은 원가가 삼천 원인데 A 프로의 이익을 붙였대. A 프로를 붙였으면은 삼백, 아, 삼천 원에서 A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만약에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 백삼십 퍼센트를 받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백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나와? 백에다가 A를 삼십 퍼센트를 더하는 거지? 그리고 백은 항상 곱 나눠줘야 되는 거지, 그지? 어, 제대로 계산을 할 백이 곱해져서 이 퍼센트가 나온 거니까. 이것도 두 개, 두 개 나눠서 어, 이렇게 분배법칙을 써주면요. 삼천 원 플러스 삼십 에이 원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어, 문자만 있으면은 조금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숫자를 집어넣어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 어, 훨씬 더 이해가 빨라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A가 사분의 일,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A분의 일, A분의 일, B분의 일, C분의 일 이런 게 나왔네. 띵 하지 말고 우리가 나중엔 또, 어, 번분수라고 해서 이렇게 가, 어, 분자 분모에 또 분수가 있는 것들을 배우지만, 자, 여기서는 우리가 충분히 이론으로, 어, 우리가 여태 공부했던 이론으로 할 수 있다. 이 표현이 어떻게 해주는 거야 원래? 일 나누기 A잖아. 그치? A분의 B는 원래 어떻게 하니? B 나누기 A지, 그지? 그랑 똑같은 거야. 자, 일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쉽게 이렇게는 생각을 못했을 수가 있지만 생각해야 되겠지, 이제. 플러스 일 나누기 B 빼기 일 나누기 C. 자, 그런 다음에 바로 사분의 일 갖다 집어넣어버려. 일 나누기 사분의 일. 여기다 어 곱하기로 바꿔야 되겠네. 사분의 일 넣, 넣기 전에 곱하기로 바꿔야 되겠네 해서 A분의 일 넣으면 다시 띵 해버리는 거야. 다시 돌아왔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 전에 A를 먼저 값을 집어넣으세요. 플러스 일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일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그럼 어떻게 되나? 이제 곱하기로 고, 바꾸면 되겠지? 일 곱하기 사니까 얘는 사가 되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얘는 빼기에 얘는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되지. 마이너스 삼. 맞아 계산하면 사에서 이 빼고 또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삼이 되겠네. 그러면 사 빼기 이, 우리 더하기 다 생략하면 요거는 플러스 삼. 그러면 교환법칙 써서 먼저 해주고 순서를 먼저 해줘서 칠 빼기 이는 오가 된다. 자, 그래서 요런 그 분모에만 문자가 있는 거 잘 표현을 해줘서 연습을 해보세요.